반갑습니다. 로담신한옥 조정환입니다. 네, 오늘 저는 서울 종로 인사동에 와 있습니다. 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저희 현장은 매우 특별한데요. 이 층 한식 목구조로 허가를 받았고요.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 이 층은 주택으로 네, 설계를 한 건물이 특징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여기가 서울 사대문 안, 네, 종로의 인사동이기 때문에 땅의 면적이 매우 협소합니다. 땅의 면적이 스물여덟 평이고요. 일 층에 건축 면적 열여섯 평, 이 층에 건축 면적 열다섯 평, 그래서 건물의 총 연면적은 서른한 평이 되겠습니다. 네, 저희가, 어, 철거를 거쳐서 이제 신축 건물을 완공을 했고요. 인사동에서는 매우 보기 힘든 네, 신축 건물이고요. 기초공사부터 모든 일련의 과정들이 정말 녹록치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완공이 되었고요. 대지의 면적이 매우 협소했고 처마와 대지 경계선의 여유가 십 센티미터도 채 되지 않은 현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최초의 배치 과정과 레이아웃이 정말 중요한 현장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한옥 지원 사업에서 요구하는 격식을 갖추기 위해서 모든 조건을 맞추고 공사를 했습니다. 어, 이태원 참사 사건 이후로 도로 보행폭을 충분히 확보하라는 법이 신규로 제정되었기 때문에 여기 인사동 골목이지만 저희 건물 앞은 사 미터의 보행 도로폭이 충분히 확보되어 있어서 보행하시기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지붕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이 층의 지붕은 맞배 지붕과 우진각 지붕이 같이 합쳐진 형태로 구조를 형성하였고요. 일 층 또한 건물의 외관과 보호를 위해서 전체 테두리에 걸쳐 짧게 처마가 시공이 되어 있고 그 위에 기와 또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외부 특징부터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건물에 올라간 모든 기와는 한식 토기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벽체 수장 방식이 보통 저희 대표적인 모델 나린가는 친환경 수성 도장이 네, 끝이었는데, 여기 중방 밑으로 보시면은 화강암 사고석 위로 고벽돌이 올라간 저희 전통 한식 건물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양식을 똑같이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지원 사업과는 별개지만 여기 구조에 들어간 모든 부재는 육송입니다. 국내산 육송을 사용했습니다. 네, 그리고 일 층의 이 처마의 구조에 대해서 한번 유심히 살펴보시게 되면 네, 이 서까래를 받쳐주는 네, 각재가 또 따로 있고 그 밑에 이제 까치발, 네, 가세라고도 많이 부르시더라고요. 네, 이런 구조적인 부분들이 네, 목구조 건물이 갖춰야 되는 지원사업 요건에 부합하는 네, 그런 네, 설계적으로 반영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지의 경계선과 처마의 이격거리가 여유가 없기 때문에 보시게 되면 처마선도 매우 짧게 형성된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처마선이 다소 짧게 형성되어 있지만 이것 또한 인사동과 잘 어울리는 매력인 것 같습니다. 여기 상단의 처마가 매우 짧기 때문에 창호가 비나 바람으로부터 손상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를 방지하기 위해 저희가 창호의 상단 위에 창호를 보호하기 위한 목재를 시공해 놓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이 목재는 일 층과 이 층의 모든 창호에 다 적용을 했습니다. 이런 삼중유리 픽스창 마감 또한 한옥 지원 사업의 조건을 갖춰야 하기 때문에 외부에 이렇게 한식 문살로 마감을 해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보일러실 공간은 주택 일 층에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데드 스페이스 공간을 활용해서 구성을 하였고요. 여기 보시면 일 층 근린생활시설과 이 층 주택의 보일러가 다 개별로 협소하지만 자리 잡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내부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일 층 근린생활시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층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로 표고점으로 허가를 받았습니다. 어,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뭐 공간 분리 없이 아주 개방감 있게 오픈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우리 이 국내산 육송의 이 아름다운 자태가 그대로 여실히 드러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모든 부재들이 이 내진과 이 층 구조에 적합한 사이즈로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보시면 기둥도 아주 크고 굵고 여기 사용된 보나 도리 장애의 사이즈도 기존 우리 나린가 주택에서 보셨던 것보다는 spec up이 되었습니다.
Just a spark. Time is always moving.
Seasons come and go, but on you I'm always counting. 'Cause
네, 내부의 특징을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 먼저 첫 번째는 벽체의 마감 방식은 동일하게 예, 우리 한지벽지로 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었고요. 그리고 바닥을 보시게 되면은 네, 조금 특별하죠. 강마루를 예, 사용을 해서 한식 패턴으로 네, 시공을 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반 아파트 강마루보다는 예, 폭과 길이가 조금 더 길고 크기 때문에 시공 단가는 조금 더 높지만 이렇게 한옥에 매우 어울리는 네, 매칭이 되는 그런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창호를 보시게 되면 네, 내부는 네, 우리 순수 원목 목창호로 구성이 되었고, 외부는 한식 시스템 이중창호로 네, 구성이 되었고요. 이렇게 보시면 스토퍼 기능도 있기 때문에 문을 열어 놓으시게 되면 이렇게 바람이 강하게 불어도 잡아줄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시스템 창호입니다. 네, 저희 로담에서 전부 직영으로 생산하고 있는 제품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네, 본인이 열고 싶은 만큼 조절이 되는 주름 방충망도 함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상업시설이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디자인이나 어, 마감에 소재에 조금 더 공을 들였는데, 이 천정의 등을 보시게 되면 이것 또한 전부 저희가 직접 가공하고 수제작한 한식 등박스를 사용해서 조명을 마감을 했습니다. 천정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칸별로 전부 한식 조명이 설치가 돼 있어서 뭐 위아래 전부 아주 조화롭게 마감이 이루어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주방은 아무래도 뭐 여기가 상업시설이기 때문에 예, 주방의 크기는 크지 않고요. 뭐 간단하게 조리랑 취사를 하실 수 있는 네, 구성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조금 특별하게도 어, 상부장이 없는 방식이고요. 상부장은 이렇게 간단한 뭐 컵이나 어, 냄비 같은 것들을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예, 하부장만 이렇게 원목 집성판을 이용해서 네, 바디를 제작을 하고, 상판은 오염이나 네, 훼손이 잘 되지 않는 인조대리석 네, 한샘 제품을 사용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욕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욕실은 역시나 네, 현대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영업을 할 곳이기 때문에 누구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네, 그런 자재들로 구성이 되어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네, 일 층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어, 이제 이 층 주택에 대한 리뷰를 한번 해볼 텐데 이 층 주택은 별개의 출입문을 통해서 올라가야 합니다. 네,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이 층 주택의 현관입니다. 어, 현관을 보시게 되면 여기 이제 계단을 통해서 주택으로 올라가는 출입구인데 입구에 신발을 보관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 신발과 기타 물건을 보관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이 형성되어 있고요. 네, 천정에는 마찬가지로 한식 등박스 간접 조명이 네, 저희를 은은하게 반겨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신발을 벗고 이 층은 올라가야 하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층은 저희 건축주분께서 이제 한옥 체험업, 쉽게 말하면 이제 에어비앤비 이런 숙박업을 하시려고 계획 중에 있으십니다. 네, 그래서 어, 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는 출입구가 아무래도 좀 디자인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천정을 올려다 보시게 되면은 네, 간접 등박스와 서까래 지붕 연출을 통해서 한식의 아름다움을 연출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층 올라오시자마자 바로 네, 입구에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숙박업을 하실 거기 때문에 투숙객들이 이용을 할 화장실이고요. 한 가지 특징이라 하면은 이제 모든 제품이 네, 골드톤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내실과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고요. 네, 이 층의 실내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네, 방 하나와 거실, 네, 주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아무래도 네, 주거 형태에 적합한 네, 구조로 마감을 하였고, 어, 마감의 어떠한 형식은 일 층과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벽체는 한지벽지 마감, 네, 마루는 네, 한식 마루 패턴 시공, 그리고 네, 천정을 보시게 되면 이런 한식 등박스와 네, 그리고 아파트나 우리 보통 주거하는 시설에서 보실 수 있는 매입등을 이렇게 네, 매칭해서 시공을 했고요.
네, 일 층은 근린생활 시설이기 때문에 모든 구조가 오픈된 구조였고, 이 층은 숙박업을 해야 하는 주거 형태의 구조를 위해서 방 하나와 거실 겸 주방으로 공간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먼저 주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층은 손님들이 오셔서 여러 가지 취사나 조리가 용이하게끔 일 층보다는 싱크대의 크기가 더 확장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뭐 살림을 살 집이 아니기 때문에 수납할 공간은 그리 많이 필요하지 않아서 일 층과 동일하게 예, 상부장은 없고 이렇게 깔끔하고 심플한 선반용 구조로 마감을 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하부장에 이 세팅된 스펙은 일 층과 동일한 제품으로 다 같은 사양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네, 그리고 아직 저희 건축주분께서 구입해서 설치를 하시진 않았지만 여기 이렇게 포인트 등이 네, 설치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서 여기 예, 간단한 예, 소형 식탁을 놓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이렇게 라탄 디자인의 포인트 등이 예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안방을 한번 보실 텐데요. 네, 안방을 보시게 되면 네, 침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뭐 군더더기 없이 한지 벽지와 예, 한식 마루 패턴으로 아주 포인트 있고 무게감 있는 네, 마감의 형식을 보실 수가 있고, 아주 심플하고 단아하게 마감을 한 모습을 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제 그 토운이라는 건설사하고 계약을 맺었는데 이제 그쪽에서 이제 그 한옥 업체를 알아본 거죠.
네. 예. 예예.
그래서 이제 다른 업체들은 견적이 현저하게 높은데 로담신한옥 업체가 좀 합리적인 금액을 견적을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렇게 선정을 하게 된 거죠.
네네.
집을 처리를 처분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제안을 했었 하신 거예요.
네.
토운 건설사에서 어, 한옥을 지어보면 어떻겠느냐.
어. 예. 아.
이 층으로 올릴 수 있다.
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임대업도 임대업이나 숙박업으로 하면은 좀 괜찮을 것 같다 라고 추천을 해주시는데
음. 네네. 네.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 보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결과물을 보고 나니까 <laughs> 굉장히 만족스러웠죠.
어, 일단은 로담 그 대표님이 신경도 많이 써주시고 협조도 많이 해주시고 좀 원하는 방향으로 많이 이끌어 주셨어요.
네. 어,
저, 제가 이제 이 건, 신축 건설이라는 걸 처음 접하다 보니까 아무, 자, 뭐 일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제 많이 이끌어 주시고 그리고 좀 비용적으로 부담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합리적으로 좀 제시도 해주시고 그리고 지원도 해주시고 그래서 여러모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저, 저는 좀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고요.
네. 아, 네. 네. 아, 네. 어, 네네.
네, 음, 제가 숙박업을 이제 진행을 하면서도 이제 의뢰가 들어오면은 많이 밀어드릴, 드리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만족되는 신축 건- 공사였습니다.
아, 네네.
네, 앞으로 또 앞으로도 번창하시길 바라겠고 계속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시고요. 네네.
네. 네, 이상으로 서울 종로 인사동 현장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여곡절이 매우 많았지만 그래도 끝내 공사를 성황리에 잘 마칠 수 있어서 매우 기쁩니다. 네, 저희 로담 신한옥은 이런 복잡한 공사도 잘 시행할 수 있는 시공 기술력과 노하우를 겸비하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아, 다음에 또 더 유익한 현장을 통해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